네, 안녕하십니까. 대전보건대 학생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과 면접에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할 것인지 면접 준비 전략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난 시간 저희가 1분 자기소개 강의를 진행했었고요. 면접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이야기 끝에 사실 1분 자기소개서 어떻게 쓰면 좋은지 같이 알아봤다면, 이번 시간은 지난번에 얘기했던 면접에서 굉장히 중요했던 두 가지 포인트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인성 면접에서 자주 나오는 단골 질문들, 그 질문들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답변을 작성할 것인지 그 구체적 답변 작성 전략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성 면접에 우선은 자주 나오는 문제 유형들을 좀 분석해 볼 거고요. 두 번째는 그런 문제 유형별로 어떤 식으로 답변해야 되는지 파트 2 강의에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여러분하고 저하고 지난 시간 복습 한번 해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기업 면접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였죠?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 첫 번째는 적합성이었었습니다. 자, 회사는 분명히 인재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인재 중에서 유능한 인재, 똑똑한 인재, 뭐 이런 인재보다는 사실 기업은 우리가 동영상에서도 확인했었지만 우리 회사, 우리 업무에 얼마나 적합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었습니다. 이 회사와 이 업무에 얼마나 적합한지를 보기 위해서 사실 적합성을 세 가지 측면에서 본다. 그 첫 번째가 업무에 얼마나 필요한 지식기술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 먼저 살펴본다고 했었고요. 두 번째는 우리는 지금 학교에서 고참이지만 사실 사회에 나가게 되면 막내다. 그럼 막내 신입사원으로서 우리가 예의 바르고 굉장히 적극적이고 명랑하고 이런 자세들이 분명히 우리에게 평가 요소가 될 것이다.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분야의 적합성이에요. 이 강의를 들으시는 보건계열의 여러분들은 사실 의료라는 전문 분야에서 일을 하실 거지만 의료 더하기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내가 이렇게 준비한 분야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나가기 때문에 서비스 분야에 사실은 걸맞는 인성과 태도도 필요하다고 이야기했죠. 이 세 가지 요소가 모두 적합할 수 있을 때 사실 면접에서는 이 사람이 자소서 보고는 잘 몰랐는데 실제로 면접을 봤더니 꽤 괜찮은 사람이더라 라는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포인트 뭐였습니까, 여러분? 설득력이었었습니다. 기억하시죠? 그래서 우리 회사가, 우리 병원이 왜 당신을 채용해야 됩니까? 라고 만약에 묻는다면 여러분은 나를 왜 채용해야 됩니다? 라는 것들을 설명문이 아니라 설득문의 형태로 말씀하셔야 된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리고 설득문의 형태로 이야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논리적으로 말하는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다.
사실 논리적으로 이야기한다라고 했을 때 그게 무슨 얘기였냐면 면대면으로 만나다 보니까 우리가 자소서를 쓸 때는 쓰고 지우고 쓰고 지우고 해서 뭐 어떻게든 말을 만들면 사실 또 말이 됐었지만 내가 사람의 얼굴을 보고 이야기할 때는 훨씬 더 설득력이 있어야 되고 누군가 이야기가 설득력이 있으려면 말하는 방식 이런 것들이 좀 정리가 될 필요가 있다. 머리에서 생각나는 대로 그냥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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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다 보면 앞뒤도 잘 모르겠고 전체적으로 이게 어떤 내용인지 전달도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논리적 말하기가 굉장히 중요해서 면접에서는 적합성과 논리적 그 설득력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고 우리가 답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전체적인 리뷰를 아주 빠르게 좀 한번 해봤었고요. 자, 그럼 이런 취지에 맞춰서 어떻게 인성 면접 준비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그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우선 인성 면접이란 이런 겁니다. 지원자가 조직 생활에 필요한 자질과 태도를 갖추었는지. 다시 읽어볼게요. 지원자가 조직 생활이 뭐죠? 회사 생활이요. 지원자가 회사 생활에 필요한 자질. 사실 이 자질 안에는 직무적인 적합성인 전문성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태도, 능력도 자질 안에 들어가고 해서 이런 전문성과 능력, 그 다음에 태도를 갖추었는지 어떤 형태로요? 질의응답의 형태로요. 질문하고 답변하는. 그래서 보통 인성면접 보면 면접관들이 질문하고 우리는 지원자로서 답변하잖아요. 그런 질의응답의 형태로 묻고 확인하는 면접의 유형이 인성면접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큰 범위 안에서 인성면접을 얘기하지만 인성면접 안에는 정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묻기도 합니다만 또 한편에서는 그 사람이 어떠한 직무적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했느냐, 이것도 굉장히 많이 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일반적인 질문들, 그다음에 직무적으로 준비한 질문들이 합쳐져서 인성면접의 카테고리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성면접은 결국 면접이니까 답변하는 방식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답변하는 방식에서 제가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항상 면접에서의 답변 시작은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로 시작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당신 질문에 대해서 지금부터 대답할게요 라는 시그널을 정확하게 보내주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회사가 왜 당신을 채용해야 되죠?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하고 답변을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실패했던 경험 설명 좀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얘기해보는 거죠. 본인의 단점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로 시작하는 거예요. 쉽죠, 여러분? 그래서 항상 면접의 시작은 네, 말씀드리겠습니다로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답변을 할 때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어떻게 하시냐? 질문, 면접관이 나한테 하는 질문을 자세히 들으시고요. 질문을 한 번 더 반복하면서 시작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회사가 왜 당신을 채용해야 됩니까? 라고 물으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귀사가 저를 채용해 주셔야 하는 이유는 무엇 무엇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 자, 두 번째 질문 갈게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실패했던 경험을 한번 설명해 보시겠습니까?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가 실패했던 경험은 자격증 시험에 7번 떨어진 경험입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본인의 단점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단점은 무엇 무엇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답변을 하실 때 질문을 한 번 더 반복해서 이야기하게 되면 사실 바로바로 답변이 안 나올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럴 때 한번 좀 생각해보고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이러이러한 저를 채용해 주셔야 되는 이유는 이런 식으로 말을 이어가면서 이제 얘기하면 더 깔끔한 스타트가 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면접에서 내가 어쨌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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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얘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야기가 마무리되면 마지막 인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상입니다. 로 해주시면 되게 좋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답을 할 때 답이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끝났어요. 사실 끝났는데 이 끝난 얘기를 어물어물 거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면접관 눈치를 보면서 이 얘기를 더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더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면서 끝을 얼버무리게 되면 면접관 입장에선 이 사람이 나한테 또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나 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쳐다보게 되죠. 면접관이 계속 쳐다보니까 나는 말을 끝맺지 못하고 했던 말을 또 반복해요. 이건 최고의 악순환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냥 말하는 게 끝났다. 더 이상 면접관 당신한테 내가 할 얘기가 없어요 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해요? 이상입니다 라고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질문을 한 번 더 반복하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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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가 끝난 다음에는 이상입니다 로 마지막 메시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외에 두 가지의 말하기 기법인데요. 이건 사실 면접에, 우리 면접이 아니라 자기소개서 쓸 때도 너무 많이 강조했던 첫 번째 governing이었습니다. Governing은 뭐였죠? 네, 뭐 저를 채용해 주셔야 되는 이유를 세 가지, 귀사의 장점을 두 가지. 그래서 첫째, 둘째의 방식으로 정리해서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되돌이켜 보면 자소서를 쓸 때 governing을 좀 많이 썼던 분들, 그리고 내가 뭔가 이거 얘기가 길어질 것 같아서 강사님 얘기대로 얘기가 좀 길어지는 구간에서는 governing을 썼던 분들은 사실 면접에서 이야기를 할 때도 자연스럽게 governing이 활용이 돼요. 그리고 governing을 쓰면 사실 자소서보다 면접에서 governing을 쓰게 되면 훨씬 더 정리된 것처럼 잘 들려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러한 게 있다라는 특징을 좀 이해하시고 내가 평소에 안 쓰던 방식이지만 나한테 조금은 익숙하게 만들려고 노력해 보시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형용사나 부사를 숫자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많이 했었죠. 다양한 방식으로 하지만 본인은 다양한 게 뭔지 알지만 면접관은 모르니까 다양한 방식이 현금, 수표, 신용카드. 하루에도 많은 비용을 처리했다. 100건 넘는 비용. 맡은 업무를 잘했다. 뭐 입금, 출금 업무. 이런 식으로 해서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게 되면 형용사는 구체적 단어를 써주는 것, 부사는 가능하면 숫자로 표시해 주는 것들이 여러분의 자소서에서 많이 훈련되셨다면 분명히 면접에서도 그 효과를 보실 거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같은 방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정말로 중요한 인성면접 이야기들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인성면접의 단골 질문들을 지금 제가 빼왔거든요. 이 단골 질문들 한번 쭉 보시죠. 네, 제가 한 30초? 네, 30초만 드릴 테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쫙 읽어보시겠습니까? 네, 여러분 어떠세요? 많이 본 질문도 있을 것이고 익숙하지 않은 질문도 있을 겁니다. 예. 그런데 뭐 여기 질문 안에는 사실 1분 자기소개 해보세요. 짧게 자기소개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안 넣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당연히 그거는 제가 뭐라고 그랬죠? 질문 리스트에 있건 없건 시킬 거다 안 시킬 거다 상관없이 여러분 모두 다 하셔야 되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질문을 한번 볼게요. 질문들이 이상하게 색깔로 이렇게 좀 나눠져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 색깔들을 한번 보면 이런 거예요. 1번, 3번, 5번, 10번. 뭐 1번, 3번, 5번, 10번. 이 질문들의 공통점은 뭔가요? 한번 읽어볼까요? 학창시절에 최선을 다해 노력했던 경험이 있다면 설명해 보세요. 자신에게 영향을 미친 인물이나 사건이 있다면 왜 영향을 미쳤는지 생각하는지, 왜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에 동아리 활동 중에 자랑하고 싶은 활동이 있다면 한 가지 선택하고 왜 자랑하고자 하는지 이유를 설명해 보세요. 동아리 활동 중 어렵고 힘들었던 경험이 있다면 무엇인지 한번 말씀해 보세요. 그죠? 1번, 3번, 5번, 10번은 대부분 뭘 물어보고 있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의 경험, 여러분이 어떤 경험을 했는지 물어보고요. 이런 대표적인 질문들을 우리가 경험 질문 꾸러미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2번, 7번, 15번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하늘색. 본인이 생각하는 자신의 장점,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점을 한 가지 설명해봐라. 함께 일하고 싶은 동료 유형도 한번 이야기해봐라. 주변 사람들은 자신을 어떤 사람으로 평가한다고 생각하는지 그 이유도 한번 생각해봐라. 말해봐라. 자, 2번이나 7번이나 15번 질문 꾸러미는 어떤 걸 물어보는 거냐면 자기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다른 사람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한다고 평가한다고 생각하는지, 자기에 대한 이해 질문이에요. 자기 이해 질문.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궁금합니다 라고 할 때 묻는 질문이란 뜻이에요. 더불어서 7번 질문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 저한테 물어봐요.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제가 지원자인데 저는 적극적인 사람하고 함께 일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적극적인 사람하고 함께 일하고 싶은 이유라는 게 있겠죠. 그 이유가 제가 다소 소극적인데 적극적인 친구랑 만나면 이런 부분에 호흡이 되게 잘 맞습니다 라고 하면 면접관은 내가 적극적인 사람하고 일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친구가 약간은 소극적이구나 라는 걸 더 포인트를 맞출 가능성이 되게 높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질문이 나에 대해서 묻는 것 같지 않은데 라고 하지만 사실 막상 보면 자기 이해 질문들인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뭐 초록색 같은 경우에 지원 직무 아는 대로 한번 얘기해봐라, 뭐 지원 동기 얘기해봐라, 업무를 잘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했는지 뭐 얘기해봐라. 사실 이런 것들은 제가 말씀드렸죠. 큰 범주 안에서는 인성면접이지만 인성면접 안에서도 어때요? 직무와 관련된 당신이 얼마나 준비되었는지에 대한 관련된 얘기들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노란색의 11번, 12번, 13번 같은 경우는 상사가 만약에 정말 부당한 지시, 뭐 이해할 수 없는, 납득할 수 없는 지시를 한다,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을 시킨다, 당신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고 해서 상황을 제시하고 의견을 묻는 그런 질문들도 많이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었던 얘기가 뭐냐면, 어떤 형태로든 뭐 제가 지금 제공하는 질문들도 좋고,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보여드렸던 인성 질문도 좋고, 아니면 여러분 스스로가 어떤 질문을 찾게 되었을 때 저는 이렇게 묻고 싶어요. 그 질문을 쫙 보신 다음에 방금 저처럼 질문의 유사, 이런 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할 건지 물어보는 상황 질문군이구나. 이런 거는 내가 어떤 경험을 했는지 묻는 경험 질문군이구나. 이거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 싶어하는 자기 이해 질문이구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스스로 질문을 한번 그룹핑 해보시면 되게 좋습니다. 자, 그룹핑하고 나면 상황 질문들은 대부분 원하는 대답이 있어요. 또 경험 질문들도 어떤 것들을 듣고 싶어 하는지가 있어요. 자기 이해 질문들도 우리가 어떻게 얘기해야 되는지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제가 상황 질문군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들, 경험 질문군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들, 그 다음에 자기 이해 질문들은 뭘 듣고 싶어하는지를 구별하고 그 각각을 어떤 식으로 대답해야 되는지 설명을 이제 드리려고 하는 거죠.
따라서 지금 이후부터는 제가 뭐 상황 질문 군대로 한번 설명드리고 경험 질문 군대로 설명드릴 텐데 요거를 활용은 할 수 있지만 맨 처음에 질문군을 봤을 때 이게 상황 질문인지 경험 질문인지 여러분이 구별하셔야 되잖아요. 여러분이 그걸 찾을 줄 알아야 되니까 이제 그런 포인트들은 스스로 좀 잘 정리하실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상황 질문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런 거예요. 납득할 수 없는 지시를 상사께서 내리십니다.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납득할 수 없기 때문에 하지 않겠습니다. 가 하나 나올 수 있겠네요. 저는 납득하지 못하더라도 상사의 업무 지시니까 하겠습니다. 자, 하지 않겠다고 하는 게 틀린 건가요? 그럼 납득이 안 돼도 무조건 하겠다고 하는 게 맞는 건가요? 사실 정답은 없다는 거예요. 지원자가 하겠다고 하면 하는 게 정답이고요. 지원자가 못하겠다고 하면 못하는 게 정답이에요. 다만 내가 만약 부당한 지시임에도 불구하고 납득할 수 없는 지시임에도 불구하고 하겠다고 한다면 왜 하겠다고 설명했는지 이유를 듣는 게 되게 중요해요. 내가 못하겠다고 하면 왜 못하겠다고 했는지 이유를 듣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 이유가 그 사람의 가치를 대변하죠. 아, 이 사람은 윤리적이지 않은 건 못한다고 하는구나. 아, 이 사람은 자기가 스스로 합리적이지 않다고 생각하면 못하는 거구나. 그런 합리적 어떤 가치 판단의 기준을 본다는 측면에서 상황 질문에선 가치 판단 기준이다. 경험 질문은 사실 경험 그 자체보다는 이 사람이 경험을 통해서 어떤 점을 배우고 느꼈는지, 이 사람이 어떤 부분에서 이 배운 점을 갖고 조직에 기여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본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경험 질문이 나왔다. 그러면 그 경험 질문 같은 경우는 내가 막 이게 좋은 경험이냐 안 좋은 경험이냐, 남자분들 특히 그러시잖아요. 군대 갔다 온 경험 써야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군대 갔다 온 경험 써도 된다는 거죠. 다만 군대 갔다 온 경험을 썼을 때 그런 경험을 통해서 내가 배우고 느낀 점들이 어떤 식으로 도움되는지를 명확하게 서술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기이해 질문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회사 생활하는 데 필요한 자질과 태도를 갖추었는지를 좀 많이 묻는 거죠. 장점 물어보고 단점 물어보고 뭐 본인이 어떠한 부분에서 일하는 파트너로 일하는 사람과 같은 어떤 유형의 파트너랑 일하고 싶은지 이런 걸 물어봄으로써 아, 이 사람이 어떻게 조직 생활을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좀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경험 면접들은 주로 이런 질문의 유형들로 나와요. 같이 한번 먼저 읽어볼게요. 경험 질문의 대표적인 유형들이에요. 지금까지의 경험 중에서 3인 이상이 모여서 공동의 목표를 달성했던 경험은 무엇입니까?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던 이유, 본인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본인이 살아오면서 가장 어려웠던 경험은 뭐고 그 경험이 자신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도 한번 설명해 주세요. 본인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통해서 조직의 업무 프로세스를 개선하거나 성과를 낸 경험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팀 또는 조직 내에서 활동했던 경험 등 본인이 팀이나 조직의 발전을 위해서 헌신하고 노력했던 경험이 있다면 얘기해 주세요.
자, 다 경험 질문 모두 다 뭘 물어봐요? 뭐뭐 했던 경험이 있었느냐라고 물어봅니다. 지금 와서 생각하는 건데 나는 왜 이렇게 학교 다닐 때 아무 경험도 안 했나? <laughs> 그죠? 아, 나 다시 생각하는데 나 왜 이렇게 놀고 있었지? 왜 아무것도 안 했지? 생각하시는 경우 되게 많아요. 요즘의 대세는, 면접의 대세는 이런 식으로 경험 질문을 묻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건 뭐 우리가 경험을 지금 그렇다고 해서 뭐 졸업하려고 하는데 이제 와서 뭐 경험을 더 해야 된다, 덜 해야 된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경험 질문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건 경험의 특이성을 묻진 않습니다. 뭐 이 경험은 굉장히 좋은 점이고 좋은 경험이고 이 경험은 안 좋은 경험이고, 물론 제가 여러분께 자소서 때도 계속 강조했지만 특히나 현장 실습 나가고 임상 실습 나가고 했던 것들은 굉장히 좋은 경험들이세요. 예, 그건 분명한 경험, 좋은 경험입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경험을 빼고 났을 때 그 외의 것들은 완전 내가 전공과 밀접하고 직무와 밀접한 경험이 아니면 경험 그 자체가 뭐가 더 좋다, 안 좋다는 사실 가늠하기가 좀 어렵긴 하죠. 다만 이런 건 있어요. 요즘 대학생들 같은 경우는 경험을 되게 많이 하시다 보니까 내가 어느 날 이 경험을 왜 했는지 스스로에 대한 이유와 목적성이 없는 경우가 되게 많으십니다. 그래서 면접관이 느닷없이 이번 경험 외에 선택, 이런 경험은 어떻게 하다가 하시게 됐어요? 특별하게 이런 경험을 하시게 된 이유가 있으십니까? 물었는데 본인 자체가 이유가 없는 거죠. 교수님이 뭐 하라고 해서 시켜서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들도 가끔가다 계시다는 거예요. 왜냐면 급하게 거짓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급하게 물어봤는데 난 정말 교수님이 시켜서 갔는데 이거를 시켜서 갔다고 할 수 없으니까 하다 보면 되게 어물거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경험 질문을 이렇게 쭉 물어보실 때 내가 어떤 대답을 할 때는 내가 그 경험을 왜 그렇게 필요하다고 생각했는지, 왜 이 경험을 꼭 해봐야 되겠다고 생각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경험 그 자체보다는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경험을 통해서 배우고 느낀 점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항상 경험을 얘기하고 나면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배운 점이 뭔지, 느낀 점이 뭔지를 써주세요. 그래서 자기소개서 쓸 때 우리가 이런 얘기 똑같이 강조했었는데 제가 수도 없이 그런 걸 강조했던 이유가 자소서에서 그렇게 생각하는 연습이 되고 나면 사실 면접 가서는 굉장히 그게 익숙해졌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배우고 느낀 점이 나오거든요. 근데 백날 강사가 뭐 이렇게 써보십시오 라고 해도 본인 마음대로 쓰셨던 분들은 면접 가서 조금 또 힘들어져요. 예, 그래서 이렇게 배운 점, 느낀 점 쓰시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배우고 느낀 점이 앞으로 회사 생활 또는 조직 생활 뭐 이렇게 하는데, 병원 생활 하는데 어떤 식으로 도움될 수 있는지까지 연결해 보시면 뭐 어떤 대답보다도 깔끔한 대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시를 한번 볼게요. 예시를 한번 볼게요. 그래서 만약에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던 경험이 있느냐라고 만약에 면접관이 물어본다. 자, 그럼 답변에 처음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지원자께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던 경험이 있으십니까? 이것도 경험 질문이죠. 답변의 시작은 어떻게 해요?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던 경험은 교내 대회에 입상하기 위해서 준비했던 경험입니다. 이렇게 해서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질문을 반복하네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던 경험은 어떤 경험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제일 먼저 써주십니다. 아, 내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던 경험은 교내 대회에 준비했던 경험이야. 자, 준비를 한 게 최선을 다했다면 왜요? 우리가 최선을 다할 때는 이유가 있어요. 그냥 뭐 지나간 매일매일 일상으로 하는 거는 습관적으로 한다고 할 수 있지만 최선을 다하는 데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럼 내가 이렇게 교내 대회에 준비한 최선을 다한 나만의 이유. 예를 들어 학창시절을 이렇게 그냥 무의미하게 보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에 학과 단위에서 진행됐던 대회에 참여하기로 했다든지, 대학 생활의 추억, 나만의 기억을 남기기 위해서 대회를 참여하다 보니까 어떻게든 한번 내가 수상도 해보고 목표도 이루고자 하는 자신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최선을 다했다든지 이유가 나와주면 좋습니다. 자, 이유가 나온다면 뭘 얘기해야 되겠어요? 최선을 다했으니까 본인이 어떤 방식으로 최선을 다했는지 구체적으로 노력한 내용들이 나와야 되겠죠. 이럴 때 governing 써주면 되게 좋겠죠. 그리고 이런 최선을 다한 결과 내가 뭘 배우고 느꼈는지 경험 질문이니까 배우고 느낀 점을 얘기하고 이런 게 앞으로 나의 병원 생활, 회사 생활에 어떻게 도움될 거라고 생각하는지 얘기하시면서 마무리하시고 이상입니다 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과 저는 인성면접의 단골 질문들을 한번 보고 그런 단골 질문들을 경험 면접, 상황 면접, 자기의 면접 이렇게 질문군으로 나눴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질문군이 무엇을 듣고자 하는지 좀 봤고요. 구체적으로 경험 질문은 어떤 식으로 답변해야 되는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자, 파트 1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파트 2 강의에서 자기 이해 질문과 상황 질문에 어떻게 답변하셔야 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